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길래 도대체 화장을 이렇게 이 퍼센트 부족하게 하고 오셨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요, 요 제품으로 한번 눈 위에서는 어떻게 발색이 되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짠! 이렇게 좀 무난한 daily한 컬러들이 많은 아이를 가져왔어요. eye hole이 강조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럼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밝고 matte한 음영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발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퍼지는 블렌딩 브러쉬로 몇 번 layered해서 바르면 색감이 금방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 다음으로 조금 더 어두운 matte 음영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두덩이에 살짝 음영감을 줄 건데요. 블렌딩 브러쉬의 전체가 아닌 약간 더 튀어나온 끝쪽을 이용해서 eye hole에 더 집중적으로 색감을 깔아주었어요. 지금까지 사용했던 두 가지 음영 섀도우를 적절하게 섞어서 눈 아래 두덩이에 균형이 맞도록 발라주었습니다. 조금 힘이 있는 브러쉬를 사용했기 때문에 눈 두덩이에 색감이 조금 부족한 부분에도 추가로 더 발라주었습니다. matte한 섀도우는 점점 어두워지는 순으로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세 번째로 어두운 컬러를 좀 작고 부드러운 브러쉬에 발라서 꾹 누르면 푹 들어가는 eye hole 부분에서 모양을 잡기 시작해서 쌍꺼풀 라인까지 침범을 하지 않도록 eye hole 쪽에 모양을 잡아주었어요. 그리고 총알 브러쉬에 세 가지 음영 컬러들을 섞어서 좀 블렌딩을 해주었는데요. 이게 손가락으로 발색을 했을 때보다 여러 가지 브러쉬들을 사용해보니까 훨씬 더 은은하게 발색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아주 부드러운 블렌딩 브러쉬로도 굉장히 강하게 발색을 할 수는 있지만 강한 색감을 줄 수 있는 아이섀도우이기 때문에 조금 더 묻힐 때 많이 덜어내고 그리고 눈 위에 올렸을 때도 더 살살 조금씩 발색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계속 여러 가지 색상들을 이용해서 조금씩 그림을 그려나가고 블렌딩을 해나가는 그런 메이크업에 있어서는 더 세심하게 다뤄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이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점점 어두워지는 식으로 구성이 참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블렌딩을 시키고 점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는 과정이 조금 더 수월했어요.
눈 두덩이 그림을 완성해 주었고 가장 밝은 컨실러를 이용해서 쌍꺼풀 라인과 눈꼬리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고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매트한 섀도우 중에서 완전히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는 없어서 다른 섀도우로 눈 두덩이에 올린 컨실러를 고정시켜 주었습니다. 뭐 이 색깔이 꼭 필요해서 사용했던 건 아닌데 이 팔레트에 있는 대부분의 컬러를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 붉고 쉬머한 섀도우도 crease가 잡히는 그 부분에 은은하게 발색을 해보았어요. 그냥 가루로만 발라도 발색이 잘 되긴 하는데요. 굳이 브러쉬에 미스트를 묻혀서 발색을 한 이유는 브러쉬에 이 쉬머한 아이섀도우를 그냥 바르고 눈두덩이에 올렸을 때 손가락으로 바르는 듯한 효과가 잘 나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밝은 부분이 비교적 깔끔하게 떨어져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브러쉬를 좀 적셔서 손가락으로 바른 듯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겁니다. 다양한 컬러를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또 다양한 툴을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팁 브러쉬를 사용해서 애교살 앞머리 쪽을 강조시켜봤습니다. 이런 팁 브러쉬로 쉬머한 섀도우를 바르면요, 굉장히 콕콕 찌른 것처럼 물렁하게 푹 파이더라고요. 부족한 부분은 중간중간 더 보충해 주었습니다. 아이라인은 crease 모양 잡은 대로 따라서 그려주었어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엄청 올라간 <laughs> 아이라인이 그려진 것 같아요. 얇은 펜 아이라이너로 가이드를 다 그렸으면 그 안을 젤 아이라이너로 채워주었어요. 항상 이런 메이크업 할 때마다 아쉬운 게 조금만 더 깔끔하게 그려졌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부족한 부분을 더 채워서 더 깔끔하고 더 예쁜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더 부분은 대충 아이라이너로 채워주긴 했는데 너무 뭉치고 깔끔하지 않은 것 같아서 쉬머한 섀도우 중에 가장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블렌딩 해주었습니다. 쉬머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조금 더 자글자글해 보이긴 하는데 아주 메탈릭한 느낌이 드는 그런 섀도우입니다. 아이라인도 섀도우로 한 번 더 잡아주었고요. 눈썹 모양은 아이 메이크업에 맞게 산이 많이 올라가고 끝이 뾰족하고 깔끔하게 다듬어지는 스타일로 그려보았어요. 확실히 아이섀도우가 눈두덩이에 많이 올라오고 많이 블렌딩돼서 눈썹이랑 컬러들이 지금 많이 가까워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썹을 컨실러로 확실히 정리해주는 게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메이크업을 하면서 떨어진 가루들 그리고 지워진 베이스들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컨실러를 넓고 두둑하게 다시 발라주었습니다.
일본에서 사온 아이래쉬를 붙여주었는데요. 어, 이게 저는 다 똑같은 아이래쉬가 모아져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다른 아이래쉬들도 조금 넣어놨었나 봐요. 그래서 이걸 붙일 때는 어, 똑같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막상 마스카라를 바르면서 자세히 보니까 다른 속눈썹인 것 같더라고요. 뭐지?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지만 아닌 척, 당황스럽지 않은 척 메이크업을 정돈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진짜 진짜 아이 메이크업 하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했던 영상이었는데요. 막상 이렇게 메이크업을 빡세게 완성하고 나니까 contouring이랑 입술 색깔까지 엄청 부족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프닝 때 입술 왜 저렇게 홍두깨 마누라처럼 만들어놨을까요? 라고 언급을 한번 했잖아요. 입술도 좀 수정해주고 했습니다. 어쨌든 contouring을 엄청나게 빡세게 해줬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외국 화장은 어디서 많이 본 적이 있어가지고 또 저렇게 하이라이터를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하이라이터가 멀리서 보면 그냥 흰색 하이라이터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상당히 오묘한 그런 예쁜 펄이더라고요. 튀어나온 살, 튀어나온 뼈 부분에는 죄다 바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화장의 균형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런저런 제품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네요.
아이 메이크업도 상당히 빡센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돼서 이목구비도 다시금 좀 진하고 완전 얄쌍하게 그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오늘 붙인 아이래쉬가 엄청 센 그런 래쉬가 아니어가지고 완전히 센 아이래쉬를 붙였다면 조금 더 활용정점이 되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은 좀 아쉽지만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제가 오늘 사용한 요 주비아스 플레이스 제품의 발색력을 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떻게 봐주셨을지 모르겠네요. 아직은 제가 많이 부족한 그런 메이크업 스킬을 사용했지만 좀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노는 느낌이 들어서 즐거웠어요. 다음에는 이런 메이크업 스킬을 조금 더 연습을 해서 더 파격적인 컬러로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메이크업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고수가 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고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내일을 위해 오늘 행복하세요. 안녕! 그래서 총 다섯 개의 주비아스 플레이스 팔레트와 고참님들에게 약간 특별한 섀도우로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예뻐. 너무 예뻐. 예뻐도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나 가발입니다.